Unique Motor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럭셔리와 품격의 정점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바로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마이바흐 GLS 팔백입니다. 이 차량은 이동 수단을 넘어 도로 위에서 경험하는 하나의 라이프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마이바흐 GLS 팔백은 첫눈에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마이바흐 전용의 세로형 크롬 그릴은 더욱 웅장해졌고 새롭게 디자인된 디지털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미래적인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길게 뻗은 보닛과 크롬 디테일, 그리고 압도적인 차체 비율은 이 차량이 평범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후면부 역시 세련된 엘이디 테일램프와 고급스러운 마감으로 완성되어 어느 각도에서 보아도 존재감이 느껴집니다. 실내로 들어서는 순간 외부의 소음과 분주함은 완전히 사라집니다. 이천이십육 mercedes maybach GLS 팔백 실내는 마치 최고급 라운지나 전용기 내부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이 시트를 비롯한 거의 모든 공간을 감싸고 있으며 고급 원목 트림과 메탈 디테일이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실내 전체를 감싸는 ambient light는 다양한 색상으로 조절할 수 있어 주행 중에도 분위기를 자유롭게 바꿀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차량의 진정한 매력은 뒷좌석에서 완성됩니다. 마이바흐 GLS 팔백 rear 시트는 완전히 눕혀지는 reclining 기능을 제공하며 열선, 통풍, 그리고 다양한 마사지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넉넉한 legroom과 함께 중앙 콘솔에는 접이식 테이블, 무선 충전 시스템, 그리고 음료를 시원하게 보관할 수 있는 냉장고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전용 대형 디스플레이를 통해 영화나 음악을 즐길 수 있어 장거리 이동도 전혀 지루하지 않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이천이십육 마이바흐 GLS 팔백은 최상위 수준을 자랑합니다. 최신 엠비유엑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대형 듀얼 스크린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직관적인 그래픽과 빠른 반응 속도를 제공합니다. 자연어를 이해하는 음성 인식 기능을 통해 내비게이션, 공조장치, 조명, 엔터테인먼트까지 말 한마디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프리미엄 부메스터 쓰리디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이 더해져 실내 어디에서든 콘서트홀 같은 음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성능 또한 마이바흐라는 이름에 걸맞습니다. 이천이십육 mercedes maybach GLS 팔백은 twin turbo 브이에잇 엔진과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조합되어 강력하면서도 부드러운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큰 차체에도 불구하고 가속은 매우 여유롭고 주행 질감은 놀라울 정도로 정숙합니다. 첨단 에어 서스펜션과 adaptive damping 시스템이 도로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어떤 노면에서도 최상의 승차감을 유지합니다. 안전 사양 역시 최고 수준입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자동 비상 제동 시스템, 그리고 삼백육십 도 카메라까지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이 모든 기술은 운전자를 방해하지 않으면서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항상 안전을 지켜줍니다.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마이바흐 GLS 팔백은 단순히 크고 비싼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이 차량은 럭셔리, 기술, 성능이 완벽하게 결합된 하나의 작품입니다. 직접 운전해도 뒷좌석에 앉아 이동해도 언제나 최고의 만족감을 제공하는 진정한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입니다. Unique Motor와 함께한 이천이십육 mercedes maybach GLS 팔백 리뷰 어떠셨나요? 이 차량처럼 특별한 자동차 소식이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더 놀라운 차량들과 함께 다시 찾아오겠습니다.